우리는 여기서 떠날 수가 없어요. 이거 자기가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하고 생각하는 그냥 하나하나가 그냥 일이었는데 진실이라고 하는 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우리가 쫓은 거죠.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다 상이라고 그럽니다. 불교에서는 상. 어떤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게 있을 것 같은 그 느낌을 그냥 당연시한 거예요. 당연시. 우리가 맨날 이렇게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하고 사는 이런 것들은 내 마음에 안 차거든. 백 퍼센트 안 차, 이게. 이게 온전하지가 않다라고 하는, 사실은 이제 그게 중생의 병인데, 그러니까 뭐가 온전하고 항상하고 그럴듯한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우리가 착각을 해버립니다. 왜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거에 혹하겠습니까? 지금 사는 이 현실이 불완전하니까 그런 거예요. 죽어서라도 이 불완전함에서 벗어나고 싶은 겁니다. 죽어서라도 좀 온전한 그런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거죠.